아이고, 발광을 한다, 발광을 해. 뭐 노래를 그런 거에 끝이 별로 안 좋다 지랄하고 지금 <laughs> 탁 끝나는 거래. 그러니까 짠 해가지고 <laughs> 재미가 있는데 리리리리 해가지고 그냥 이 하고 끝나니까 아유 재미가 하나도 없다. 한 번 더 하자 우리. <laughs> 아버지 좋아 죽네. 우리가 팔딱팔딱 뛰고 그냥. 아이고 괜찮아요? 사람들이 많으면은 그냥 자기도 모르게 한 사람이 와 하면은 막 이 사람 저 사람 같이 와 하는데 세상에 쳐다만 보고 그냥 멀뚱멀뚱 쳐다만 보지 사람 죽겠다. <laughs> 해요 말아요? 어? 해요? 아이씨, 하지 말라는 사람은 아니 그럼 대답 안 하는 사람 하지 말라는 거네? 어? 아 힘드니까 우리 거지들은 힘들어야 돼. 팔자가 세가지고 있잖아요. 막 들고 뛰고 해가지고 풀어야 돼. 땀을 삐질삐질 흘리고 풀어야지만이 우리가 팔자가 풀린다니까. 아, 그 어쩔 수가 없어요. 우리는 우리가 힘들면 여러분들이 즐겁잖아요. 우리는 그걸 원하는 거예요. 다른 거 없습니다. 우리가 뭐 그걸 가지고 뭐 돈을 원하고 이건 아니에요. 그러다 보면 마음의 문이 열리면 물건이라도 하나 사주시고 엿도 하나 사주시고 그러는 거지, 우리는 막 강매하고 이러는 건 없습니다. 그냥 그저 열심히 하는 모습만 보이는 거예요. 아시겠죠? 한 번 더 하란다, 야. 아이? 한 번 더 해? 근데 장구가 하나 어디 도망가고 없네? 어, 노르래. 어, 어 오늘 저 케이비에스에서 왔는데 거지가 하나 와시요. <laughs> 어, 아니 케이비에스에서 왔는데 웬 거지가 하나 와 사진을 받고 있네. 미안해요. <laughs> 내가 거지라 그래서 케이비에스 방송국 감, 감독님한테 내가 거지라 그래서 미안해 죽겠네. 자, 나 내 거 안 찍어주면 어떡한대야. <laughs> 어쩔 수 없지 뭐. 자, 우리 한 번 더 가요. 예. 박수 한 번 주세요. 자, 박수. 그렇지.
잘한다. 잘한다.